아래쪽으로 갈수록 광이 적고 매트한 피니시의 쿠션으로 배치를 해봤어요. 이 쿠션들 픽싱력도 비교해봤는데요. 물티슈로 한 번 닦았을 때는 이렇게 됐고요. 세상에, 이 정도면 한 두 톤 다운된 것 같지 않나요? 피부 단점은 커버하면서도 투명한 듯한 느낌을 내주는 게 이 쿠션의 장점이에요. 너무 건조해서 주름 끼임도 많이 생기다가 점점 날라갔어요. 모공 부각 있죠? 그게 거의 항상 생기더라고요. 피부 타입이나 뭐 선호하시는 거에 따라서 쿠션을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저의 픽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녕하세요, 디붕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 쿠션 열 가지 가져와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며칠 전에 올라간 요 영상하고 다른 영상이에요. 오늘 가지고 온 쿠션들은 완전 신상들로 모아봤어요. 특히 최근에 신상 쿠션이 진짜 우다다 쏟아져 나왔잖아요. 또 써보니까 이번 쿠션들이 특히 브랜드에서 말하는 특징하고 제가 느끼는 게 좀 다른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꼭 여러 리뷰 영상을 많이 많이 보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의 순서는 전체 쿠션 다 모아서 제형 비교, 컬러감 비교, 픽싱력 비교 이렇게 해볼 거고요. 저의 피부 타입이나 제가 쿠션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도 얘기를 해보고 각 쿠션 하나씩 특징을 자세히 정리를 하고 마지막으로는 타입별 쿠션 추천과 저의 베스트 쿠션까지 소개를 해볼 거니까 이번 영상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우선 열 가지 쿠션 모아서 제형부터 비교해볼게요. 왼쪽으로 갈수록 투명한 제형이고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불투명한 제형인데 이게 투명하다고 커버력이 낮고 불투명하다고 무조건 커버력이 높은 거는 또 아니에요. 그리고 위쪽에 있을수록 광이 나는 쿠션이고요. 아래쪽으로 갈수록 광이 적고 매트한 피니시의 쿠션으로 배치를 해봤어요. 좀 이따가 이제 쿠션 하나씩 발라볼 거잖아요. 그 전에 제 피부 타입은 어떤지 설명을 해보자면 최근에 특히 많이 민감해져 있는 상태의 건조한 민감성 피부고요. 모공이나 요철은 보통보다 좀 없는 편인데 홍조가 꽤 있고 트러블 잔흔이 많은 피부예요. 근데 지금 제 피부가 껍질이 엄청 막 벗겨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특히 막 코밑이랑 입옆 요런데. 그래서 화면 보실 때 요거는 쿠션의 문제가 아니고 제 피부 문제니까 요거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피부 톤은 이십일 호를 진단받긴 했는데 제가 십삼 호병에 걸렸어요. 근데 요즘 저같이 밝은 피부 러버들이 많아서 그런지 진짜 많은 브랜드에서 그 호수에 맞게 안 내고 다 막 밝게 내. 그래서 호수 이름이 막 십삼 호다 십구 호다 이런 게 요새 의미가 좀 많이 없어졌어. 그럼 제가 사용하는 호수들 모아서 컬러감 비교해볼 건데 저는 다 제일 밝은 호수를 쓰거든요. 근데 제일 밝은 호수들은 거의 다 핑크빛이 돌아요. 완전 옐로우 베이스는 아예 없었고요. 그나마 옐로우에서 뉴트럴 사이가 더샘이고 자빈드는 딱 뉴트럴. 그리고 뉴트럴에서 핑크빛이 더해진 느낌이 힌스 투 슬래시 포 비디비치. 정샘물이 살짝 애매하긴 한데 아무튼 정샘물이랑 클리오, 투쿨포스쿨, 어뮤즈, 바닐라코까지는 핑크빛이 좀 많이 돌았어요. 이 쿠션들 픽싱력도 비교해봤는데요. 물티슈로 한 번 닦았을 때는 이렇게 됐고요. 여러 번 닦았을 때는 이렇게 남아있는 거 보니까 투쿨포스쿨이 독보적으로 높은 픽싱력이고 힌스, 클리오, 어뮤즈도 픽싱이 잘 됐어요. 매번 스킨케어는 이렇게 해줬는데 제 화잘먹 스킨케어의 포인트는 두툼하게 이렇게 막 듬뿍듬뿍 바른 다음에 마지막에 토너 패드로 걷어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쿠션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고 이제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러 가실게요. 어?
첫 번째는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쿠션이고 제가 바른 건 십구 씨 라이트예요. 이거는 원래 그 네모난 파운웨어 쿠션을 리뉴얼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그거 리뉴얼 아니에요. 아예 다른 쿠션이에요. 파운웨어는 매트 쿠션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거 리뉴얼이라고 싶을 정도로 광이 있어요. 딱 제형만 보면 매트해 보이다가도 점점 광이 분리되면서 코팅되듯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광도 광인데 얼굴에 얹었을 때 막 건조한 느낌이나 막 굳듯이 픽싱되는 느낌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세미 매트에서 세미 글로우 정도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바른 컬러가 붉은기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컬러감 자체도 살짝 어둡게 느껴지는데 이게 몇 분 지나면 컬러가 훅 다운이 되더라고요. 잡티 커버는 좀 되는 편이고요. 모공 커버는 보통에서 살짝 낮은 정도의 요철 부각은 딱히 없었어요. 아홉 시간 지난 피부 상태 보시면 이거는 점점 픽싱이 되기보다는 광이랑 유분감이 점점 올라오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지저분하게 무너지는 거 없이 깔끔해서 좋았어요. 근데 darkening은 한 톤 정도 꽤 많이 다운돼 보이는데 이 쿠션은 점점점 darkening이 생긴다기보다도 아까 말했듯이 바르고 몇 분이 지나면 컬러감이 훅 다운이 돼요. 그리고 그 상태로 좀 지속이 돼요. 그래서 이 클리오 쿠션은 기존에 있던 파운웨어 쿠션이랑은 아예 다른 쿠션으로 봐주셔야 되고요. 오히려 클리오 쿠션 중에서는 그 직전에 나온 연보라 색깔 메쉬 블러 쿠션 있죠? 그거에다가 핑크 색깔 하이 글로우 그거를 약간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에 좀 더 가까워요. 광도 꽤 있고 유분감도 살짝 나오는 뭐 세미 매트, 세미 글로우 그 정도고요. 스킨케어는 너무 가볍게도 너무 탄탄하게도 말고 진짜 그냥 적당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구매하시기 전에 체크해야 될 거는 컬러감. 타 브랜드 쿠션들에 비해서 채도가 좀 다 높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더 어둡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매장에서 컬러 테스트 해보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투쿨포스쿨 픽싱 커버 픽 쿠션이고 제가 바른 건 십칠 호 포슬린이에요. 요거는 제가 아예 아무런 정보 없이 어떤 쿠션인지도 모르고 딱 발랐는데 바르자마자 심장이 뛰었어요. 진짜 처음 발랐을 때는 제가 좋아하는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일단 세미 매트에서 매트 정도인데 제형 자체도 두꺼운데 이 안에 담지체 요게 되게 흐물흐물해가지고 그냥 누르면 양이 엄청 많이 묻어나요. 그리고 이 퍼프는 왜인지 모르겠는데 다 걷어내도 안에서 자꾸 뭐가 내용물이 나와. 그래서 두껍게 발리기 쉽기 때문에 양 조절을 꼭 잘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세미 글로우인가 싶을 정도로 촉촉한데 뭔가 바르기가 어려워요. 피부에 되게 밀착이 안 된 느낌? 근데 다 바르고 한 일, 이 분 정도 지나니까 점점 픽싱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그 픽싱되는 느낌이 딱 바닐라코 화이트 쿠션 느낌이에요. 약간 그 머드팩 같은 거 굳듯이 피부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굳는 그 느낌. 이거는 얇게 발랐을 때는 픽싱이 빡 돼가지고 오늘 쿠션 중에 픽싱력이 제일 높은데 좀 두껍게 바르거나 레이어링을 하게 되면 표면까지 픽싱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만졌을 때 좀 잘 지워졌어요. 제가 이거 양 조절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이게 조금만 두껍게 발려도 그 뽕뽕뽕뽕 되는 그 모공 부각 있죠? 그게 거의 항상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게 수정하려고 하면 되게 떡지고 막 솜털 엉김이 생겨.
그래도 커버력은 다 높아요. 잡티 커버도 높은 편이고 모공 커버도 중상 정도? 요철도 좀 커버가 돼요. 아, 근데 이거는 지속력도 제 피부에서는 너무 아쉽더라고요. 처음 한 대여섯 시간까지는 너무 건조해서 주름끼임도 많이 생기다가 점점 시간이 더 지날수록 유분감이 생기고 꽤 많이 날라갔어요. 또 darkening도 많이 있어서 세상에 이 정도면 한 두 톤 다운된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이 투쿨포스쿨 쿠션은 전체적으로 커버력도 다 높고 두께감도 어느 정도 있고 컬러감도 밝게 나와서 난 진짜 좀 화장 진하게 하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예쁘게 표현될 만한 쿠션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근데 바를 때는 무조건 얇게 발라야 돼요. 안 그러면 모공 부각이 생기고 그거는 수정도 어려우니까. 근데 그래도 내 피부가 좀 건조하다 하면 요거는 패스하셔야 될 것 같은 게 이게 처음 바를 때랑 다르게 좀 굳듯이 픽싱이 되잖아요. 그러면 저같이 건조한 피부는 속이 땡겨요. 그러면서 피부에 수분 유분이 다 부족하니까 오히려 또 유분을 뿜어내고 그 유분 때문에 날아가는 게 막 생기더라고. 그래서 요거는 오히려 피부에 약간 유분감이 있으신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부분 부분 파우더 잘 해주고 쓰시면 만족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런 피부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분들 리뷰 꼭 더 봐주세요. 다음 세 번째는 정샘물 에센셜 스킨누더 쿠션이고 제가 사용한 컬러는 크림이에요. 이거는 신상은 아니고 나온 지 몇 년 됐지만 심지어 몇 년 동안 리뉴얼도 되지 않았지만 이번에 신상 컬러로 제일 밝은 컬러가 나와가지고 이번 라인업에 끼워봤어요. 이 쿠션은 광이 꽤 많이 나는데요. 투명하고 자연스러운 느낌도 있으면서 또 약간의 파우더리함도 있어서 커버력도 어느 정도는 있는 글로우 쿠션이에요. 모공 커버도 중상 정도의 요철 부각도 딱히 없어서 그런지 광이 인위적인 광 느낌이 아니고 스킨케어 광같이 좀 축축한 광이 나요. 그래서 피부 단점은 커버하면서도 투명한 듯한 느낌을 내주는 게 이 쿠션의 장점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유분감이 살짝씩 나오긴 하는데 딱 광처럼 보이는 정도고 들뜬 것도 없이 깔끔해요. 근데 밀착력이 낮아서 파우더 처리를 안 하면 쓸림이나 지워지는 게 많아요. 이게 몇 년째 리뉴얼을 한 것도 아니고 가격도 조금 비싼 편인데 계속 올영 랭킹 상위권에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좀 그냥 무난하게 괜찮은 쿠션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다들 입 모아서 말하는 아쉬운 점이 컬러감하고 darkening. 애초에 그 십삼 호 페어라고 나온 게 절대 뭐 십삼 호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이십일 호 정도야. 근데 이번에 크림 컬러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막 아주 밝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컬러감 아쉬운 건 좀 해소가 된 거잖아요. 그럼 이제 darkening은 어때졌냐? 아니 이번에 비교해보니까 의외로 이게 darkening이 별로 안 심한 거예요.
정정할게요. 다시 보니까 크림도 darkening이 좀 있네요. 한 톤 정도?
다른 쿠션들은 보통 시간이 지나면 붉은기가 점점 올라와요. 근데 이 쿠션은 붉은기가 점점 빠져. 그래서 더 누래지는 것처럼 보이니까 darkening이 훨씬 더 있는 것처럼 보였던 거야. 얼굴이 누래지는 것 같으니까. 그러고 보니까 저도 페어 컬러 썼을 때는 darkening이 좀 느껴졌었거든요. 그거는 그냥 원래 발색할 때부터 밝지도 않고 뉴트럴에서 약간 노란빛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크림 컬러는 첫 발색에 핑크빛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시간이 지나도 darkening은 어, 저는 안 거슬렸어요. 그래서 이 정샘물 쿠션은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물광 표현되는 그런 글로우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데 건성 피부한테는 베스트, 지성 피부한테는 후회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형 자체가 좀 축축하다 보니까 스킨케어는 가볍게 하고 바르시는 게 더 예쁘게 발리고 코 옆이나 뭐 머리카락 닿는 부분들은 파우더 처리 꼭 하고 발라주세요. 이게 유분감이 좀 나오게 되면 더 많이 날아가고 밀착력이 더 떨어지더라고. 아 그리고 컬러는 두 톤 정도 밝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 네 번째는 힌스 커버마스터 핑크 쿠션이고 제가 바른 컬러는 십오 페어예요. 제형은 축축하진 않고 살짝 두꺼우면서 쫀쫀하고 힘이 있는 제형인데 또 약간의 오일리함도 있어요. 이것도 양이 많이 나와서 양 조절 잘 하셔야 돼요. 또 제형 자체가 두꺼우면서 촉촉해 보이는 광이 잘 나는데 이게 약간 오일리한 광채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막 수분 촉촉 투명함 이런 느낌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세미 매트 쿠션에다가 오일리함을 좀 많이 넣어서 세미 글로우처럼 보이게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다 바른 피부 보시면 잡티 커버는 좀 높은 편에 모공 커버도 보통보단 잘 됐고요. 요철도 살짝 커버가 되는지 피부 결이 꽤 매끈해 보였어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게 제형의 오일리함 때문인지 아니면 제 피부에 유분감이 살짝씩 나와서 그런 건지 꽤 많이 날아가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원래 피부톤이 좀 드러나고 얼룩덜룩해 보였어요. 근데 보니까 이게 많이 날아간 것보다도 darkening이 꽤 심한 거더라고요. 채도가 많이 올라오면서 톤 자체가 한 톤 이상 다운돼 보였어요. 근데 제가 이 쿠션은 꽤 발라봤거든요. 제가 이거 바르고 막 수영도 하고 그런 적도 있는데 어머 너무 잘 버티는 거야. 그때는 darkening이 그렇게 심한 줄 몰랐어요. 어, 그냥 약간 darkening이 있나 보다 했는데 이번에 테스트할 때 좀 많이 다운된 거 보니까 이게 파우더를 하고 안 하고의 darkening 차이도 꽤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힌스 쿠션은 좀 묵직하면서도 광이 꽤 나는 세미 글로우 쿠션인데 커버력이 전체적으로 다 높고 피부가 매끈해 보인다는 게 장점이에요. 근데 이제 요거 바를 때 신경 쓰셔야 되는 거는 파우더 처리. 파우더 처리에 따라서 지속력이 좀 많이 달라져요. 근데 만약에 난 파우더의 텁텁한 느낌 너무 싫다, 파우더 적게 쓰고 싶다 이러시면 수정 화장 또 중간중간 해주시면 돼요. 다행히 수정 화장이 또 잘 돼. 다음 다섯 번째는 비디비치 블랙 퍼펙션 커버핏 쿠션이고 제가 바른 건 십칠 엔 페어예요. 제형은 처음에는 쫀쫀함이 있는데 픽싱이 되면서 표면에 윤광이 살짝 남는 세미 매트 정도의 제형이에요. 양 조절을 안 하고 바로 발라도 엄청 조금씩 묻어나와서 두껍지 않게 바르기 좋았고 이게 세미 매트인데도 굉장히 투명해요. 텁텁한 느낌의 솜털 부각되는 것도 없어요. 커버력은 이게 너무 얇게 발라서 커버력이 없나 싶은데 레이어링을 해도 잡티 커버력이 막 높은 쿠션은 아니에요. 그래도 모공 커버는 잘 되고 요철도 살짝 커버가 돼서 피부가 되게 자연스럽게 매끈해 보여요. 근데 이거는 바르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좋다고 느껴지는 게 이게 시간 지나면 유분감이 살짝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좀 자연스럽고 예쁜 윤광처럼 된다? 코 부분은 꽤 날라갔지만 건조함도 없고 내 피부가 투명하게 좋아 보이게 되더라고요. 또 이게 질감이 글로우하게 변해서 그렇지 darkening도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이 비디비치 쿠션은 원래 있던 요 비디비치 쿠션 매트 아닌 거 요거를 기본 베이스로 하고 우리는 어떤 매트 쿠션을 만들까? 음, 헤라 같은 느낌을 만들자. 요렇게 해서 헤라 그 블랙 쿠션의 특징을 살짝 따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화장이 잘 된 느낌보다도 내 원래 피부가 되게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쿠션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건 어떤 니즈가 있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면 난 자연스러운 표현이 좋은데 그렇다고 너무 막 축축하거나 광나는 건 싫고 그냥 딱 텁텁한 느낌만 없을 정도로 윤광이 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이게 딱이에요. 다음 여섯 번째는 자빈드 서울 윙크 쿠션 매트고 제가 바른 컬러는 십팔 호 블러라이트예요. 방금 보여드린 비디비치가 뭔가 내 피부 같으면서 살짝 윤광이 남는 세미 매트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그 비디비치랑 그 투명한 정도나 커버력 이런 게 다 비슷해요. 근데 그 비디비치보다 윤광이 좀 덜하고 더 매트해진 느낌이에요. 이것도 담지체에서 양을 아주 많이 뱉어내진 않아서 양 조절을 많이 안 해도 얇게 잘 발리더라고요. 퍼프도 좀 커가지고 이게 세밀하게 바르긴 살짝 어려워도 조금만 바르면 볼이 다 발라지는 게 좋았어요. 근데 보통 제형이 매트하면 잘 쌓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레이어링이 잘 되진 않아서 쌓아도 커버력이 높아지거나 하진 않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텁텁함 없이 자연스러운 표현이 되는 거지만 그래도 커버력은 살짝 아쉽긴 해요. 그래도 모공 커버는 꽤 잘 됐고 요처럼 부각되지도 않지만 막 커버가 잘 되지도 않았어요. 이제 요거 지속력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부터는 제 멘트에 좀 더 집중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그 외장 하드가 고장이 나면서 그 안에 있던 파일이 오 테라가 다 날라갔어요. 근데 그 안에 이거 열 시간 지속력이 있었단 말이지. 다시 찍은 화면은 한 대여섯 시간 정도만 지났을 때여가지고 화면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제 멘트에 좀 더 집중해주세요. 이거 말고 열 시간 정도 지났을 때는 어떻게 됐냐면 유분감이 전체적으로 미묘하게씩 나오면서 약간 광채처럼 표현이 되더라고요. 근데 피부 상태 안 좋은 곳들은 좀 들뜨고 갈라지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화면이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 이게 darkening이 없어요. 그리고 원래 그 자빈드 서울의 윙크 쿠션이 있잖아요. 그리고 얘는 윙크 쿠션 매트잖아. 이름만 보면 그냥 다른 버전 같은데 써보니까 그 쿠션의 리뉴얼 버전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비슷해. 그것도 뭔가 매트한데 텁텁한 느낌 없이 좀 건조한 듯한 제형의 무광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그 텁텁함처럼 보일 수 있는 솜털 보이는 그게 오히려 좀 줄었고 내 피부가 매끈해 보이는 느낌이 살짝 더 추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매트한 게 좋은데 텁텁하거나 두꺼운 느낌은 싫다 하시면 이 쿠션 가셔야 돼요. 다음 일곱 번째는 바닐라코 에센스 스킨듀 쿠션이고 제가 바른 건 십구 호 소프트 크림이에요. 이거는 진짜 새로운 쿠션이에요. 이런 쿠션을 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짠!
안에가 메쉬망이 아니고 이런 와플 같은 망이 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눌러보잖아요? 단단해. 밤이 안에 있더라고요. 발라보면 오일리한 광이 왕창 나는데 어느 정도냐면 하이라이터 스틱 육, 밤 타입 파운데이션 사 이렇게 섞어놓은 것 같은 정도로 광채가 미쳤어요. 그 왜 성형외과 실장님들 다 막 물광 반딱반딱 피부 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쿠션이 만약에 예전부터 나와 있었다면 아, 성형외과 실장님들은 다 이 쿠션을 쓰나 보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 정도로 광이 많고 유분감도 많아요. 그래서 많이 투명하다 보니까 발색되는 그 컬러감 그대로 허해지지가 않아요. 핑크빛도 많아서 그냥 투명한 톤업 선크림 바른 정도의 색감 보정이고 그만큼 잡티 커버력도 낮아요. 모공 커버도 보통에서 살짝 낮은 편? 이건 또 요철 부각도 꽤 있어서 진짜 그냥 광 더하는 용으로 요철 없는 부위에만 쓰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시간이 지나면 좀 날아가는 것도 있어서 처음에 미친 반딱광 요거는 살짝 죽긴 하지만 여전히 광이 많아요. 근데 또 그렇다고 유분이 막 폭발하거나 이러진 않는데 그건 제가 건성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지성 피부시라면 많이 달라질 것 같기도 해요. darkening은 꽤 있어요. 날아가는 것도 많다 보니까 한 톤 정도 다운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닐라코 쿠션은 타겟팅이 진짜 확실해요. 진짜 반딱반딱한 광 좋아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내 피부는 건조해서 뭘 발라도 건조하다, 아니면 뭘 발라도 광이 안 난다 그러신 분들이라면 요거 한번 써보세요. 현존하는 쿠션 중에 아마 제일 오일리하고 제일 광이 많이 날 거예요. 어, 저는 이런 광은 진짜 스틱 하이라이터로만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그런 광이 나다 보니까 뭔가 광채 더하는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당연히 머리카락 쓸림도 꽤 많이 생기니까 그거는 감안하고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여덟 번째는 어뮤즈 에어리 포어 커버 쿠션이고요. 제가 바른 컬러는 영 점 오 페어예요. 이거는 제형만 봐도 그냥 완전 매트예요. 보통 쿠션은 수분감이 그래도 어느 정도 다 있잖아요. 이거는 수분감도 되게 적고 파우더리함도 살짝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밀어 바르시면 안 돼요. 모공에 다 끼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톡톡톡톡톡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잡티 커버도 모공 커버도 오늘 가지고 온 쿠션 중에 제일 높고요. 요철도 좀 커버가 돼서 전체적으로 커버력이 높아요. 근데 이게 제형은 분명 매트인데 그에 비해 텁텁함은 좀 적게 느껴져서 한 세미 매트 정도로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홉 시간 반 정도 지난 피부 표현 보여드릴게요. 처음엔 되게 매트했는데 유분감 컨트롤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아주 더럽게 되거나까지는 아니지만 유분감 때문에 많이 날아가기도 해서 톤 다운이 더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전 제 피부보다 한참 밝은 걸 써서 한 두 톤 정도는 다운돼 보이는데 피부톤에 맞는 걸 쓰시면 뭐 darkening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톤 정도는 다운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뮤즈 쿠션은 커버력도 되게 높고 처음 표현은 너무 예쁜데 그 표현 그대로 유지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지속력을 떠나서 전 좀 잘 못 쓸 것 같은 게 제가 피부가 요즘 자주 예민하잖아요. 근데 좀 예민할 때 얘를 쓰면 자극감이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래도 이 쿠션이 첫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난 좀 무너질 때 토너 패드로 닦아내고 수정화장 할 수 있다 하시면 이거 잘 쓰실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도 건조한 피부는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 아홉 번째는 투 슬래시 포 엔젤릭 세팅 쿠션이고 제가 바른 컬러는 엔 십구 호예요. 이 쿠션은 안 좋은 리뷰가 너무 많길래 뭐 때문이지 싶었는데 어떻게 바르는지에 따라서 표현이 굉장히 다르게 되는 쿠션이더라고요. 휘뚜루마뚜루 바를 수 있는 쿠션은 아니고요. 스킬이 굉장히 필요한 쿠션이에요. 일단 이게 메쉬망 쿠션인데 양이 되게 많이 묻어나오더라고요. 지금도 위에 막 넘쳐있어. 그래서 양 조절을 여러 번 해도 두껍게 발리기가 쉬워요. 그리고 빠르게 펴바르셔야 뭉치지 않고 깔끔하게 바를 수 있어요. 잡티 커버력은 꽤 높은 편인데 모공 커버력은 낮아요. 이게 밀어서 채워 발라도 코 모공은 그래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데 나비존 모공은 커버가 그냥 안 됐어요. 요철 부각도 살짝? 뭐 매트하긴 한데 텁텁한 느낌 없이 은은한 광이 살짝 남는 세미 매트 정도예요. 이거는 어떤 분은 글로우다, 어떤 분은 매트다. 이 제형에 대한 것도 많이 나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거는 아마 이 메쉬망 특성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 메쉬망 쿠션이라는 게 이 망 속에 액체인 상태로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오일층하고 분리가 되면 오일이 망 위로 떠오르게 돼요. 근데 이거를 안 걷어내고 쓰시면 이 오일 많은 상태의 제형을 바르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메쉬망 쿠션은 이 위에 한번 걷어내주고 그리고 제형을 이렇게 한번 섞고 그렇게 쓰시면 쿠션을 좀 더 제대로 쓸 수 있는데 그렇게 했을 때 제가 느끼는 이 쿠션의 제형은 세미 매트였어요. 아홉 시간 반 정도 지난 피부 표현 보시면 건성인 제 피부에는 코옆 들뜸이 꽤 있었고 들뜬 곳은 밀착력이 낮아져서 쓸림도 좀 생겼더라고요. darkening도 체크해봤는데 없진 않아요. 근데 심하지도 않고 반톤 정도? 그래서 이 투 슬래시 포 쿠션은 제가 느꼈을 때 포지셔닝이 좀 애매해요. 왜냐면 이게 아쉬운 점이 모공 커버력이고 강점이 잡티 커버잖아요. 근데 보통 모공이 없는 사람들은 건성이 많고 건성은 또 잡티가 없는 경우가 많아. 근데 만약에 저처럼 건성인데 트러블도 많다? 그런 사람이 쓰기에는 좀 건조해요. 그리고 또 스킬을 되게 요하는 쿠션인데 그렇게 바를 거면 파운데이션을 쓰지 않나 싶기도 하고 아 궁금해하고 사보기에는 가격대도 조금 있는 것 같고 애매하네요. 그래서 이 쿠션 잘 쓰시는 분들 보니까 모공이 없고 피부가 진짜 좋으신 분들, 그리고 바른 스킬이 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 아니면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더샘 스킨 퍼펙션 글루타치온 토닝 쿠션이고 제가 바른 컬러는 십구 엔 클리어 베이지예요. 이거는 뭐 글루타치온 쿠션이라고 해가지고 바르면 뭐 안색이 맑아지고 기미 잡티가 개선이 되고 뭐 이런 게 적혀있던데 일단 뭐 쿠션을 쓴다고 그런 효과를 느끼지는 못했어요, 저는. 제형은 어떠냐면 바를 때는 약간 불투명해 보이는데 서서히 그 오일 미스트 섞어놓은 거에 오일층이 위로 샥 올라오는 것처럼 표면에 오일감이 살짝 느껴져요. 그러면서 좀 투명해져. 잡티는 보통보다 살짝 더 커버가 되는데 마무리감이 좀 오일리하다 보니까 레이어링을 한다고 해서 커버력이 더 쌓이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모공 커버는 살짝 낮게 느껴졌고 요철도 살짝 부각이 있어서 대체적으로 피부가 막 깔끔해 보이는 쿠션은 아니에요. 요거는 오일층이 겉으로 이렇게 싹 나가서 그런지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그 건조해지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아홉 시간 지난 피부 표현 보시면 겉으로는 유분감이 나와 보이는데 모공 끼임과 주름 끼임이 살짝씩 있는 거야. 지우고 다시 발라서 아홉 시간 동안의 컬러감 차이 보면 이게 원래도 컬러감이 막 밝진 않아서 톤 차이가 크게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약간 반톤 정도는 다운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더샘 쿠션은 지성 피부인데 나는 좀 광채 표현을 하고 싶다 이러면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겉에는 오일리한 광이 나고 속은 딱 잡아주니까. 근데 그렇기 때문에 건성은 좀 어려워. 그래서 제 피부에 잘 맞는 제형은 아니긴 한데 전 제형보다도 이게 컬러감이 좀 더 아쉬워요. 제일 밝은 컬러도 약간 누그렇더라고요. 근데 또 밝은 컬러 중에 붉은빛 없는 게 오늘 얘가 유일했기 때문에 밝으면서 핑크빛이 아닌 쿠션 찾으시는 분들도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올리브영 신상 쿠션들 열 가지 모아서 비교도 해보고 각각 자세히 리뷰도 해봤는데요. 이제 좀 총정리 느낌으로다가 피부 타입이나 뭐 선호하시는 거에 따라서 쿠션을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우선 나는 두껍고 텁텁한 표현이 싫다 하시면
바닐라코, 정샘물, 비디비치, 자빈드 서울.
이제 요 중에서 선택을 하시는데 제형이 이렇게 갈수록 더 매트해져요. 먼저 바닐라코는 완전 오일리함 가득, 거의 뭐 스틱 하이라이터급으로 광채 뿜뿜이기 때문에 건성이 아니시면 좀 도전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정샘물은 약간 축축한 광이 좀 뿜뿜하게 나는데 텁텁하거나 두꺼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파우더리함이 살짝 있어요. 막 너무 투명 촉촉은 아니야. 그래서 건성이 너무 좋아할 것 같지만 다른 피부 타입도 광채를 원한다면 파우더 처리 같이 해서 쓸 수는 있겠다 싶은 정도. 그리고 나는 깔끔한 세미 매트가 좋은데 시간 지나면서 건조해지는 게 아니고 약간 은은한 윤광처럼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면 비디비치. 어, 이거 진짜 발라보면 백화점 쿠션이나 아니면 뭐 파운데이션 바른 것처럼 뭔가 좀 퀄리티 있게 발려요. 이거 원래 백화점 쿠션이죠, 근데. <laughs> 이게 또 건조하지도 않고 유분감이 터져나오지도 않다 보니까 스킨케어랑 뭐 파우더 처리 잘 조절하면 건성부터 지성까지 다 쓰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지성이다, 아니면 난 건성이지만 텁텁하지 않은 진짜 매트가 좋다 하시면 자빈드 서울. 진짜 얇고 내 피부 같은데 매트예요. 그래서 얘네는 기본적으로 좀 내 피부 같은 표현이 되는 약간 좀 투명한 쪽에 가까운 쿠션들. 여기서 나는 너무 자연스러운 것보다도 조금 바른 티가 나는 게 좋은데 그렇다고 또 너무 두꺼운 거 싫다 하시면 클리오. 제형이나 커버력이나 다 뭐 한 중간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커버력이 중요하다. 두껍고 뭐고 그냥 피부톤이 깔끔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나는 또 메이크업도 좀 진하게 하는 편이라 오히려 좀 투명한 거는 안 어우러진다 하시면 이제 요 세 개 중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힌스, 투쿨포스쿨, 어뮤즈 이렇게 세 개예요. 이 세 개 다 뭐 두께감도 좀 비슷하고 커버력도 다 높은 편인데 광나는 정도가 조금씩 달라요. 힌스는 세미 글로우고요.
이 투쿨포스쿨은 얇게 바르면 세미 매트, 두껍게 바르면 세미 글로우 요렇고요. 어뮤즈는 그냥 melt. 그리고 이 둘보다도 커버력이 살짝 더 높아요. 하, 근데 이 세 개가 커버력이 높은 만큼 제형 자체가 불투명하고 또 두껍게 발리기 쉬워서 그런지 지속력이 다 좋지가 않아요. darkening도 너무 심하고. 그렇지만 뭐 커버력이 높긴 해요. 그럼 이제 이 중에 저의 픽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촉촉한 피부 표현하고 싶을 때 이 정샘물을 제일 잘 쓰긴 하거든요. 원래도 잘 썼는데 커버력이 좀 누런 게 아쉬워서 안 썼는데 이제 밝은 컬러가 나왔으니까 앞으로도 좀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닐라코도 은근 제 픽이에요. 제가 또 반딱반딱 광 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커버력이 낮다 보니까 진짜 광 표현을 위해서 쓸 것 같아요. 이걸 기본으로 쓰진 않을 것 같고. 이거 하이라이터용으로 쓴 다음에 이제 요거랑 좀 비교가 궁금하실 텐데 이게 제가 주구장창 추천했던 헤라 하이라이터 쿠션이잖아요. 솔직히 포인트로 이렇게 광을 주기에는 얘가 훨씬 예뻐요. 근데 얘는 진짜 막 코, 광대 이런 데 올리는 하이라이터 느낌이라면 얘는 그냥 내 피부를 반딱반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거예요. <laughs> 용도가 달라. 이것도 몇 번 써보고 제가 예쁘게 바르는 방법 알게 되면 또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중에서 개인적으로 퀄리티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는 쿠션은 요 비디비치여가지고 제가 좀 가벼운 화장하거나 내추럴한 표현을 원할 때는 요거를 찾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딱 저의 one pick 이런 쿠션이 있는 게 아니고 상황마다 좀 다르게 쓸 것 같긴 한데 요 세 개 중에 쓸 것 같다는 말이죠 뭐. 근데 솔직히 저도 이 쿠션들 그렇게 많이 못 써봤어요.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쓰다 보면 계속 뭔가 다르게 느껴지기도 하고 피부 상태에 따라서도 되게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제 리뷰만 보고 구매하지 마시고 여러 리뷰 많이 참고해서 구매를 하세요. 아 그리고 뭐 솔직히 올영세일 기간 끝나도 할인 많이들 하잖아요. 좀 더 많이 고민해보고 구매하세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 한번 해주시고 열 시에 올라오는 디붕 영상을 기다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디붕이었습니다. 안녕!
열 시엔 디붕!